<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제가 저쪽에 여기 멘트가 기억이 혹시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용기를 한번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뚜벅뚜벅 한 걸음씩을 주제로 발표할 송정호입니다. 저 삶은 평탄한 삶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뚜벅뚜벅 열심히 걸어갔습니다. 어떻게 생겼나요? 잘생겼어요. 용기 하나로 여기에 왔습니다. 저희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오십 번의 면접 끝에 청운의 꿈을 안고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동부건설 본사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꿈도 컸고 야망도 컸고 엄청나게 희망이 컸습니다. 아불사 이게 뭡니까? 아이엠에프로 최단기간 잘리게 됩니다. 구조조정을 당했죠. 슬펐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참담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형님이 돌아가셔가지고 부모님의 성화로 선을 백 번을 받습니다. 처음 받던 사람과 또다시 맛을 본 적도 있습니다. 저 혹시 결혼을 했겠습니까? 못했겠습니까? 맞습니다. 했습니다. 저희 보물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귀엽지 않습니까? 특히 사 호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귀엽습니다. 대학생, 고등학생, 중학생, 막내, 초등학생입니다. 이 애들은 정말 잘 먹습니다. 잘 놀고 막 밥값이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 액세서리, 장사, 택시기사, 두부배달, 퀵서비스, 아비온까지 했습니다. 두부는 남는 두부 있잖아요. 먹다 보니까 질려가지고 지금은 정말 싫어합니다. 마음이 힘들 때는 산을 찾았습니다. 백두대간 아시죠? 진부령부터 지리산까지 팔백칠십 킬로미터 다 탔습니다. 자연 속에서 그 아픔을 치료를 했습니다. 동쪽으로 울릉도 성인봉을 찍고 서쪽으로 깃대봉을 찍고 북쪽으로 설악산 대청봉을 찍고 땅끝마을까지 산을 안 가본 데 없이 가봤습니다.
저희 힘은 가족이 원천입니다. 가족과 함께 전국 일주를 많이 갔습니다. 저쪽에 먹으러 많이 갔죠. 아까 바깥 많이 갔어요. 먹으러 많이 갔죠. 십 년째 이어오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항상 일월 일일이 되면 해돋이 가는 행사입니다. 춥죠? 김밥을 맛있게 먹는 걸 이렇게 보고 구경하다가 뒤에서 누가 밀었어요. 그래서 쑥 들어가는 것이 창원 스피치 사랑입니다. 벌써 오 년째 가지 않습니다. 오 년째. 회원에서 총무, 사무국장 이렇게 말 못하는 제가 부회장까지 올라왔습니다. 앞에 나와서 일하기, 이야기를 한다는 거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회식 때 정말 잘생겼잖아요. 그죠? 잘생기고 젊고 이런데 하트 한 개 받았잖아요. 저 네 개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주류 배달을 하고 있고 마나님 뒤에서 열심히 알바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 년째 자그마한 고깃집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저 인생을 성공이냐 실패냐라고 물으시면 저는 실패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까 보셨죠? 백 번의 선을 보고 오십 번의 면접을 보고 스무 가지 이상을 직업을 가졌지만 저는 하나씩 하나씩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할까요? 저는 압니다. 힘들고 막힐 때 뚜벅뚜벅 한 발자국씩 걸어가시면 언젠가는 정상에 도착하지 않겠습니까? 저 인생도 언젠가는 도착할 것이라 믿습니다! 여기 아버님들 계시죠? 대한민국 아버님들 화이팅입니다!